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시간 관계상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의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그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예수께서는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를 향하여 바알세불을 힘입어 그런 일을 하는 것이다 라는 식으로 바리새인들이 훼방하였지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 자리에서 그것이 그렇게 될 수가 없음을 가르쳐 주시면서 등불의 비유, 즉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둔다라는 말씀을 통해 제 역할을 잘 감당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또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지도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거기 이어서 바리새인이 자기 집에 점심 식사 자리에 청하자 그 자리에서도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을 향하여 예수께서 꾸중하시는 말씀을 주셨지요. 자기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는 못하고 외식을 일삼으니 꾸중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런 예수를 향하여 거세게 달려들었지요. 이렇게 해서 진리와 거짓의 싸움이 일어난 것이고, 그 일을 제자들에게 알리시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싸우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거짓편의 공격은 무엇인가 하면 몸을 죽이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럴 만한 권세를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자들, 즉 회당, 위정자, 권세 있는 자 같은 말을 이어서 하시게 된 거죠. 자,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몸을 죽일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할까요? 이것을 뒤집어서 그들은 어떻게 자신들의 그 몸의 생명을 유지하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어지는 교훈이 재물, 소유의 넉넉함, 이런 것에 대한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힌트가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세상이 공격하는 무기는 재물, 즉 돈이 되는 것이고, 이에 대해 방어하는 방법이 바로 우리가 돈을 대하는 삶의 자세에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나 마찬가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재물에 대한 예수님의 이런 가르침은 십삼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유산을 나누게 하소서라고 요청함으로써 시작됩니다. 왜 유산이 문제가 되었을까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데 그게 왜 문제가 됐느냐고 묻는가라고 혹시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유산 그 자체가 이미 중요한 문제이지요. 세상에서는 돈 문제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때로는 가족보다 중요하게 그렇게 여기는 사람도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요. 왜 그렇습니까? 세상에서 유산이, 돈이 중요해지는 이유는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이지요. 첫 번째 범죄, 아담이 낙원에서 그 범죄를 지은 후에 그 이마에 땀이 흘러야 먹고 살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판결하신 이후로는 모든 사람은 자기의 생명을 자기 힘으로 자기 스스로 유지하는 일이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목숨이라는 것, 생명이라는 것이 자기가 땀 흘려 가지게 된 소유, 거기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많은 소유를 가지면, 소유를 넉넉하게 하면 그 생명이 훨씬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이를 위해, 넉넉한 소유를 위해 노력할 뿐만 아니라 폭력과 거짓까지 동원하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돈 문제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심지어는 가족보다도 중요한 그런 세상이 된 것이지요. 그러니 유산이라는 것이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많이 가지면 적게 가진 사람 쪽에서 문제를 제기할 것이고, 똑같이 나누어도 서로 불평이 그리고 불만이 있게 되는 것이 유산 문제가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잘 들으십시오. 단지 세상에 속한 자들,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않은 자들에게만 문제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은 오히려 십오 절 탐심을 버리라 라고 명령을 받고 있으며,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라는 가르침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십 계명 중에 열 번째 계명에서 우리가 확인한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세상은 탐심을 가지라. 그래서 그것을 원동력 삼아 더 많은 것을 소유하라 라고 가르치는데, 하나님 나라는 탐심을 가지지 말라. 소유의 넉넉함이 우리의 생명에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라고 가르치지요. 세상은 사람의 생명이 그 많은 소유 때문에 편안해질 거라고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다. 사람의 생명은 전혀 다른 것에 의지하여 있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이렇게 서로 완전히 다르니 둘 중 하나는 참이면 나머지 하나는 거짓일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진리와 거짓의 싸움이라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편에 서신 예수께서 이제 비유로 자기의 말씀이 진리라는 사실을 증명하시기 시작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한 부자가 나오지요. 그 부자는 심지어 소출까지 풍성했다. 즉 그해 가을에 가을 거지를 했더니 참 많이 거두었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느 정도로 거두었는가? 십칠 절 쌓아둘 곳이 없게 되었다라는 거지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옳습니까? 불을 밝혀주었으면 집을 밝게 해야죠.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된 모든 이웃들이 함께 잘 먹고 잘 살도록 하기 위해 자기가 그 얻은 풍성한 소출을 풀어서 헐어서 내주어야 옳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십팔 절 곳간을 더 크게 짓고 거기에 쌓아놓겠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 자, 이제 많이 쌓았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며 즐기자라고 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이 실제로 있다는 게 아니고 예수께서 지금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들으면서 어쩌면 부럽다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대해 이십 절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어리석다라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거두어 가면 그렇게 모아놓은 창고를 새로 지어서 다 쌓아놓은 그 재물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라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듣기 싫어서 하나님을 무시한다고 해봅시다. 하나님을 이 이야기에서 빼도 결과는 똑같지요. 그렇게 쌓아놓은 상태에서 오늘 네가 죽으면 그건 누구 것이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십일 절, 자기를 위해 재물을 쌓아놓는 것, 그렇게 해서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하지 않게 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해져야지요. 사람의 생명과 소유 사이의 원리에 대해 주께서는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기 위해 재물을 쌓아놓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지요. 예수께서 아무리 이렇게 말씀하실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그 소유에 대해 염려하는 이유는 목숨을 위해서는 먹고 마시고 입고 해야 하는데 그 먹고 마시고 입고 하는 것이 그 소유에 의해 좌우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어서 소유라고 할 것이 없는 까마귀 그리고 백합화를 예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까마귀를 보라. 그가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다라고 말씀하시지요. 이십칠 절은 어떤가요? 백합화를 보라. 실도 가지지 않고 그것으로 옷감을 짜는 일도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생각으로는 소유가 없으면 당연히 굶어야 하고 벗어야 하는 것인데, 그러나 굶지도 않고 벗지도 않는다는 것을 이십사 절 하나님께서 기르시고 이십팔 절 솔로몬의 그 영광보다 더 좋은 것으로 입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 안에 있다면 그 생명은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더구나 너희라고 불리우는 자들, 하나님 나라에 속한 그 나라 백성들은 이십사 절 새보다 귀한 존재이며 이십팔 절 내일 아궁이에 들어가는 들풀보다 하물며 얼마나 귀한 자들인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그다지 낯선 말씀은 아닌 것이 이미 앞에 육 절과 칠 절에서 참새를 예로 들어 이런 말씀을 하신 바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들은 참새, 까마귀, 백합화 따위와는 비교되지 않을 만큼 하나님께 중요한 존재이고, 그런데 참새 하나조차 잊지 않으시고 까마귀도 먹여 기르시며 백합화도 솔로몬의 영광보다 더 좋은 것으로 입히시는 그 하찮은 것까지 신경 쓰시는 하나님께 있어서 자기 백성들의 먹고 마시고 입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겠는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께서 그런 것에 신경을 쓴다 안 쓴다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은 당연히 신경 쓰시는데 너희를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을 너희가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의 문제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래서 이십팔 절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꾸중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염려하는 것은 불신하는 것이고 먹고 마시는 것은 이십구 절 말씀대로 하면 구할 것도 아니다. 즉 기도 제목도 안 된다라는 말씀이며 그건 근심할 것도 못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다고요? 삼십 절 너희 아버지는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이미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다 알고 때맞춰 주실 계획까지 다 세워 놓으셨으니 너희의 먹고 마시고 입고 하는 것들은 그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인 너희에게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항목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구하여야 옳은가? 삼십일 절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한다는 거지요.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게끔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도록 삼십이 절 너희 아버지께서는 그 나라 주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마어마한 것을 주시는 일을 기뻐하시니 그러므로 당연히 구하면 받을 것인데, 그런데 이미 다 알고 준비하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같은 걸 구하며 주실까 안 주실까 근심하며 그것이 없으면 어찌하나 무서워하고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 무서워 말라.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은 전혀 다른 삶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과 전혀 다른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어울리는 삶은 무엇인가? 앞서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십일 절 자기를 위해 재물을 쌓는 염려하는 삶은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않은 삶이라고 하셨으니 염려하지 않는 삶, 자기를 위해 재물을 쌓아두지 않는 삶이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삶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삼십삼 절 소유를 팔아 구제하라 라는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하늘에 낡지 않는 배낭, 즉 보물 주머니를 만드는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 이어지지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미래에 대한 준비요 투자이며 이것이야말로 절대로 손해볼 일 없는 그런 투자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부터 미래에 대한 주인이 다시 오시는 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사십 절 인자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쉽게 우리가 잠시 훑어보자면 삼십육 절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사람처럼, 삼십팔 절 이경이든 삼경이든 한밤중 언제든 그가 오시기만 하면 문을 열 수 있도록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시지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언제입니까? 모릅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언제 오셔도 괜찮도록 준비를 갖추고 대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기다리라는 것이지요.
기다리며 무엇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우리는 쉽게 그냥 기다리며 시간만 보내면 된다고 생각하지요. 혹은 시한부 종말론자 같은 사람들의 경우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다 다 헌납하고 예배당에 모여서 열정적으로 기도하며 그렇게 기다려야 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옛날에 다미 선교회 같은 데에서 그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틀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기다릴까요? 소유를 팔아 구제하며 하늘에 보물을 쌓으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게 주의 오실 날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방법인 거예요. 지금 맥락이 그렇지 않습니까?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사이 사람들이 편집하면서 넣어놓은 소제목을 빼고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읽어 보십시오. 소유를 팔아 구제하는 게 하늘에 보물을 쌓는 것이고 너의 미래를 준비하는 일인데, 예수께서는 언제 오실지 모르나 반드시 오실 것이고 그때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라는 그런 말씀 아닌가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 그 완성이 되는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는 백성이라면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그 마음이 가 있겠지요. 그러면 당연히 그 하나님 나라의 하늘에 재물을 미리 준비하려 하겠지요. 이게 삼십사 절 너희 보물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라는 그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를 위해 보물 있는 곳에 마음도 있으니 보물을 하늘에 쌓아둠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마음이 가 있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 구제해야 하고, 구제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쌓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부요한 자가 되는 것, 그게 진짜 재림 준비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유의 넉넉함을 위해 재물을 개인을 위해 쌓아놓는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보여줘야 하는 색다른 전혀 다른 삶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사는 기독교인을 본 적이 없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런 사람 보기 힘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모두 다 원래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세상 방식의 삶이 익숙하지요. 새로운 삶이 배우기 힘든 사람들입니다. 인생의 가치관을 바꾸어 그 가치관에 따라 삶을 버릇처럼 혹은 본성처럼 익숙해지도록 연습할 필요가 있는데 그걸 연습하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더구나 염려와 탐심이 우리 본성에서 계속 일어나지요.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지 못하도록 세상도 계속해서 유혹하고 핍박하며 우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렇게 사는 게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그래서 진리와 거짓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산다, 아니다, 못 산다 라며 서로 주장을 굽히지 않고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 어떻게든 재물에 의지하게 하려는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든 하나님 뜻대로 주의 말씀대로 이렇게 사는 것, 생명이 소유의 넉넉함에 달리지 않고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기독교인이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삶인 것이고, 이를 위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둘 곳으로 하늘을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